배우 변우석이 열애설의 주인공이 돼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로 인기 급상승한 배우 변우석. 고등학생 역할이 잘 어울리지만 실제로 나이는 1991년생으로 올해 34살입니다. 만으로 해도 32살인데요. 김혜윤과 찰떡 케미를 보여주며 인기를 끌고 있는데 열애설이 제기됐습니다. 상대는 1992년생 란제리 모델로 활동 중인 전지수로 알려졌는데요. 조금 논란 중인 이유가 이 모델이 속옷이나 성인 잡지 등등 몸을 드러내는 성인 모델로 활동했기 때문에 청량한 이미지의 선재를 연기하는 변우석이 드라마와 실제 취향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니냐라는 것입니다. 두 사람은 지난 2022년부터 같은 장소에서 같은 구도로 사진을 찍고 커플링으로 추정되는 반지를 끼면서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. 이에 변우석의 소속사 측은 초고속으로 부인했습니다. 같은 장소에 간 것은 맞지만 대학교 친구 사이일 뿐이라는 것입니다. 사실 변우석의 나이를 생각하면 열애를 하는 게 당연하긴 합니다. 하지만 드라마에 몰입한 팬들 그리고 최근에 변우석을 알게 돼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실망감을 안겨준다고 하는데요. 현재 변우석은 선재업고 튀어로 한국을 넘어 아시아권에서 인기를 끌고 있고 팬미팅 등 다양한 팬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. 따라서 소속사에서는 정말 초고속으로 열애설을 부인했는데요. 하지만 일부 팬들은 오히려 너무 초고속으로 열애를 부인하며 친구 사이일 뿐이라는 해명이 오히려 더욱 열애를 인정하는 것 같다는 의견입니다. 최근 열애를 인정한 미주 역시 축구선수 송범근과 같은 구도로 사진 찍기, 같은 장소 가기, 럽스타 등등으로 많은 티를 내왔었는데요. 그런 것을 보면 변우석 역시 열애 중인 게 맞는데 굳이 거짓말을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는 팬들도 많았습니다. 열애 부인을 할 거면 티를 내지 말았어야 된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. 사실 변우석은 데뷔한 지 꽤 시간이 흘렀고 많은 작품에 출연했지만 지금만큼의 관심과 인기를 받은 적은 없었는데요. 거의 서브남주, 주조연급이었고 이번 드라마 선업튀로 인기를 얻은 상황이라 현재 팬, 이미지 관리가 매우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. 또한 많은 팬들이 현재 변우석이 연기한 선재에 심취해 있다 보니 아쉬움을 드러내는 것 같은데요. 일부 팬들은 어차피 인정해도 악플, 인정하지 않아도 악플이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 같다는 의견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